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그때 그렇게만 안 했어도.
나이 들면요, 후회가 쌓이고 젊을 땐 잘 몰랐던 것들이 나중에야 보이거든요. 근데 그때 가서 후회해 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나이 들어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걸 미리 알고 대비하면 노후가 훨씬 편안하고 행복해질 겁니다. 첫 번째, 재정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에요, 다들 그렇게 해서 돈 번다길래 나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더라.
평생 후회할 일이 생긴 올해 일흔이 된 김재훈 씨 이야기인데요. 그는 한때 누구보다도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죠. 삼십 년 넘게 한 회사에서 근무하며 자식들 뒷바라지도 하고 아내와 함께 알뜰살뜰 살림도 꾸려왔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 어느덧 은퇴할 나이가 됐고 회사를 나올 때 꽤 큰 퇴직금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였습니다. 퇴직하고 나니 주변에서 여기저기서 투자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평생 월급쟁이로 살아온 그에게 돈을 굴려야 한다는 말이 심심찮게 들려왔죠. 친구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느니, 아는 사람 중에 부동산으로 대박 났다느니 이런 이야기를 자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들렸던 건 오래 알고 지낸 후배가 소개한 사업이었습니다.
형님, 이거 정말 좋은 기회예요. 요즘 다 이걸로 돈 벌고 있습니다. 형님도 이거 하시면 그냥 앉아서 돈 버는 거예요. 나 믿고 한번 해보세요.
후배는 확신에 찬 얼굴로 말했습니다. 김재훈 씨는 고민했죠. 원래라면 신중하게 생각했겠지만 은퇴 후 한가해지니 자꾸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다들 돈 버는데 나만 가만히 있는 게 맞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결국 그는 퇴직금의 절반을 후배가 추천한 사업에 넣었습니다. 처음엔 꽤 괜찮아 보였죠. 매달 약속된 수익이 통장에 들어왔고 후배도 계속해서 더 투자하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부추겼습니다.
욕심이 생기더군요.
아, 이거 진작 시작했어야 했네.
결국 그는 남은 퇴직금까지 몽땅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후배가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동안 입금되던 돈도 멈췄고 회사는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급하게 후배에게 수백 통을 전화했지만 절대 받지 않았습니다. 사무실에 찾아갔더니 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그제야 속았다는 걸 깨달았죠. 김재훈 씨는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텅 빈 통장을 보며 한숨만 쉬었습니다. 아내에게는 차마 말도 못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아끼고 모았던 돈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몇 달 후 그는 결국 가족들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내는 말을 잇지 못했고 자식들은 화가 나면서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왜 그런 위험한 투자에 돈을 넣으셨어요?
에휴, 다들 그렇게 해서 돈 번다길래 나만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더라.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남들이 번다고 해서 무턱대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걸요. 젊었을 땐 조금 손해를 봐도 다시 벌 기회가 있지만 은퇴 후엔 그럴 기회가 없습니다. 한 번 잃으면 되찾기가 어려운 게 노후의 돈입니다. 그 후 그는 작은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몇 시간씩 물건 정리하고 계산을 도우며 생활비를 벌고 있습니다. 퇴직금을 지켰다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을 텐데 이제는 빠듯한 생활을 해야 하는 처지가 됐죠. 김재훈 씨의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 가지 확실히 느낀 게 있습니다. 절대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속지 마세요. 남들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면 안 됩니다. 노후 자금은 버는 돈이 아니라 지켜야 하는 돈입니다.
여러분, 젊을 땐 돈을 벌 궁리를 해야 하지만 노후엔 돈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생 모은 돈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 남의 말만 믿고 투자하거나 리스크가 큰 곳에 목돈을 넣지 마세요. 여러분이 힘들게 모은 돈입니다. 함부로 굴리려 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나중에 후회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두 번째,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김순자 씨, 올해 일흔둘입니다. 동네에서는 늘 활기찬 분으로 통했죠. 젊었을 때부터 음식 맛있게 잘 드시기로 유명했고 누구보다도 씩씩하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죠.
나이 들어 운동하면 괜히 더 아프고 다친다니까 그냥 푹 쉬는 게 최고야.
이게 그녀의 철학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직장 다니느라 아이들 키우느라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없었고, 은퇴하고 나서는 이제 좀 편하게 살아야지 하는 생각에 점점 움직이지 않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게 아무 문제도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잘 먹고 잘 쉬고 친구들이랑 수다 떨면서 지내면 됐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가뿐하게 들고 올 무게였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웠습니다.
오늘따라 좀 피곤하네.
하고 넘겼죠. 그런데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계속 그랬습니다. 집 앞 계단을 오르는 게 힘들어졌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찼습니다.
아, 나이가 드니까 확실히 기운이 떨어지네.
그렇게 생각하며 그냥 지나쳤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자주 붓고 밤에 자다가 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가끔씩 이유 없이 어지러웠죠. 하지만 김순자 씨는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별일 아니겠지?
나이 들면 원래 여기저기 아픈 법이니까.
그러다 일이 터진 건 어느 겨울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티비를 보며 늦잠을 자고 일어난 날이었죠. 갑자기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더니 세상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중심을 못 잡고 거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발에는 힘이 하나도 없었죠. 그제야 이상하다고 느껴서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어디 아파? 숨소리가 이상한데?
그냥 좀 어지럽고 힘이 없네.
다급해진 딸은 곧바로 일일구를 불렀습니다. 병원으로 실려갔고 검사를 받은 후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당뇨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혈압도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위험한 수준이에요. 이대로 두면 큰일 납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당뇨라니?
그녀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피곤한 줄 알았는데 병이 이렇게까지 진행되고 있을 줄은 몰랐던 겁니다. 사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을 소홀히 하다가 뒤늦게 병원에 와서야 심각성을 깨닫는 분들이요.
어머니도 미리 운동하고 식습관을 조절하셨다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겁니다.
그제야 김순자 씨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왜 더 일찍 관리하지 않았을까? 왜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했을까? 그 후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의사의 권유대로 식단을 바꾸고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숨도 덜 차고 다리도 덜 붓고 밤에도 편하게 잘 수 있었죠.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노력해서 지켜야 하는 거라는 걸요. 여러분, 혹시 지금 나이 드니까 여기저기 아픈 건 당연한 거지 하고 넘기고 계신가요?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운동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십 년 후의 몸은 지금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돈도 친구도 행복도 다 무너집니다. 김순자 씨처럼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챙기세요. 나이 들어 병원에 누워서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작은 변화라도 시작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운동화부터 신고 오늘부터라도 걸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세 번째, 배우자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올해 일흔셋인 정영호 씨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동네에서 말 없는 남자로 유명했죠. 조용하고 무뚝뚝한 성격이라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특히 집에서는 더 말이 없었습니다. 평생 가장이란 책임감 하나로 살아왔고 아내도 당연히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죠. 밥 차려놔라가 대화의 전부였고 하루 종일 티비만 보거나 신문만 뒤적였고 가끔 외출하더라도 친구들과 당구장에 가는 게 전부였죠. 그런데 그날 정영호 씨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부엌이 조용했습니다. 늘 따뜻한 밥을 차려주던 아내가 보이지 않았어요. 이상한 느낌에 방을 둘러봤더니 아내가 짐을 싸서 나가버린 겁니다. 식탁 위에는 짧은 메모가 있었습니다.
여태까지 당신 뒷바라지만 하다가 이제는 나도 나를 위해 한번 살아보려고 해. 건강해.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내는 늘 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라도 떠날 수도 있는 존재라는 걸요. 그날부터 그는 아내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자식들에게 전화해서 물었지만 아내는 아무에게도 행선지를 알리지 않았더군요. 혼자 여기저기 알아보며 헤매던 어느 날 우연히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가 말했습니다.
내 마누라 예전부터 힘들다고 하더라. 평생 집안일만 하면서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못 들었다고. 이제는 자기 인생 좀 살아보겠다고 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영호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결혼한 지 사십오 년 아내가 그렇게 힘들어했다는 걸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던 겁니다. 밥을 차려주는 것도 집을 돌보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한 달 후 어렵게 아내를 찾았습니다. 작은 도시의 조용한 원룸에서 혼자 지내고 있더군요. 문을 두드리자 아내가 나왔고 그를 보자마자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와서 나한테 왜 왔어?
그때 처음으로 그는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무 늦게 알았다. 미안해.
아내는 쉽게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달 동안 진심으로 다가가고 아내의 이야기를 들으며 노력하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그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배우자는 늘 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요. 관심과 사랑을 주지 않으면 어느 순간 떠나버릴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배우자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결국 남는 사람은 자식도 손주도 아닌 바로 배우자입니다. 네 번째, 삶의 목표 없이 하루를 보내지 마세요. 이명기 씨는 올해 일흔셋입니다. 은퇴 전에는 늘 바쁜 사람이었죠. 일곱 시에 출근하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회사 일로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바쁘게 살다가 은퇴하고 나니 하루하루가 너무도 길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몇 달은 꽤 좋았습니다. 늦잠도 자고 아침에 여유롭게 커피도 마시고 티비를 보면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그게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갑자기 허무함이 몰려왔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아침에 눈을 뜨면 할 일이 없었습니다. 텔레비전은 늘 같은 프로그램만 반복됐고 신문도 재미가 없었습니다.
친구들에게 연락해 봐도 다들 바쁘거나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그저 만나서 한두 시간 수다 떨고 끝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명기 씨는 점점 무기력해졌습니다. 몸은 멀쩡한데도 이상하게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죠. 아내는 그런 그를 보며 답답해했습니다.
여보, 뭐라도 좀 해봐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 더 늙어버린다니까.
그때까지도 그는 내가 무슨 일을 하겠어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공원에서 우연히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함께 사진을 찍고 여행을 계획하고 어떤 분은 기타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무 의미 없이 살고 있었구나. 그날 이후 그는 작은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산책하기, 독서 모임 참여하기, 그리고 손주들에게 편지를 써보기. 그렇게 하루하루 작은 목표를 만들자 삶이 다시 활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삶의 목표 없이 하루를 보내지 마세요. 목표가 없는 하루는 의미 없는 시간의 반복일 뿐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아주 작고 쉬운 목표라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면 이십 분 나가서 걷기처럼요. 그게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겁니다. 다섯 번째, 사회와 단절되지 마세요. 나이 들수록 사람 만나는 게 귀찮아진다고들 하죠. 젊었을 때는 회사에서, 동네에서, 아이들 학교에서 자연스럽게 사람을 만나게 되지만 은퇴하고 나면 그런 연결고리들이 하나둘 끊어지죠. 처음에는 혼자 있는 게 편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번거로운 인간관계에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외로움이 커집니다.
특히 건강이 조금이라도 나빠지면 사람을 만날 기회는 더 줄어들죠. 친구한테 연락 한번 하기가 어색해지고 모임에 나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결국 집에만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울감이 찾아오고 삶의 의욕도 점점 사라집니다. 사회와 단절되면 몸도 마음도 늙어갑니다. 인간은 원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동네 이웃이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의미가 생깁니다. 작은 대화 하나, 가벼운 인사 한마디가 우리의 하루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너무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아서 어색한 친구가 있나요? 그렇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연락해 보세요. 혹시라도 연락할 곳이 없다면 지역의 주민센터나 문화센터, 복지관을 찾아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나이 들어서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인가요? 혹은 지금 실천하고 있는 좋은 습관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